웃찾사로 데뷔한 개그우먼 심진화는 같은 개그맨인 김원효와 결혼하기 전까지 형편이 어려워 연예인이지만 고시원에 살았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런 그녀가 예전 한 방송에 나와 어려운 시절 동료들과 함께 각자의 반찬을 가져와 도시락으로 끼니를 때우곤 했는데 자신은 항상 밥당번을 지원했기 때문에 식비 영 원으로 생활할 수 있었다며 자랑하듯 얘기했어요. 알고 봤더니 심진화가 살던 고시원은 밥을 무료로 제공하였고 이에 매일 동료들의 밥까지 십 인분씩 몰래 가지고 나갔다고 말해 이를 듣던 사람들의 표정은 일그러지게 되었죠. 해맑은 그녀를 보고는 별말을 하진 않았지만 그때 고시원 사장님은 참 힘들었을 것 같아요. 과거 유명 개그우먼의 엄마가 고향 친구인 자신에게 육천만 원의 돈을 빌린 뒤 잠적했고 이후 딸이 티비에 나오는 걸 보고는 변제 요청을 했지만 무시만 당했다는 폭로글이 등록되었어요. 당사자가 개그우먼 김영희라는 사실은 금방 밝혀졌죠. 그런데 사과를 해도 모자랄 판에 김영희는 되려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았고 이에 네티즌의 여론이 안 좋아지자 몰래 연락해 꼬리를 내리며 돈을 줄 테니 글을 지워달라고 요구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 입금된 돈은 단돈 십만 원뿐이었고 이후 모르쇠로 일관하며 자신은 외제차를 끌고 다니는 등 돈을 펑펑 쓰는 모습에 피해자는 두 번 울었다고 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하지만 이런 비호감 이미지로 생계가 힘들어지자 이제서야 진심 어린 사과를 한다며 원금을 조금씩 갚고 있다고 밝혔으나 너무 늦은 것 같죠. 개그맨 강재준과 결혼한 이은영은 평소에도 돈을 쓰지 않는 것으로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과거 동료들과 식당에서 밥을 먹고 난 이후에는 항상 신발끈을 묶는 척하며 얻어먹는 것이 일상이었다고 하네요. 나아가 돈을 아끼기 위해 범죄로 의심될 행동까지 했다고 하는데 무명 개그맨들끼리 월세를 분담하며 숙소 생활을 하던 어려운 시절에 이은영은 자신이 자처에 총무를 하겠다고 손을 들었고 이후 일 인당 십오만 원씩 숙소비를 걷었다고 해요. 하지만 월세의 관리비까지 모두 합해도 총 육십만 원이 넘지 않는 금액이었고 알고 봤더니 돈 관리를 하던 자신은 돈을 내지 않고 공짜로로 살았다며 방송에서 자랑하듯 얘기하였죠. 이에 같이 있던 패널들의 표정은 굳어져만 갔지만 이은영은 애들이 바보라서 그런지 알아채지 못하고 돈을 계속 냈다고 말하는 걸 보니 자신이 어떤 잘못을 한 건지 전혀 알지 못하는 분위기였어요.